우리 다솔 친구는 아빠, 엄마, 언니들이 모두 다 또 taekwondo 하시는 분이에요. 완전히 그냥 taekwondo 가족이에요. 그죠? 지금 계신 초에 우리 양희주 선수는 가족 중에 taekwondo 하시는 분이 있어요? taekwondo 선수가 있어요?
양희찬, 아니, 형이요.
아, 양희찬 선수가 친형이에요? 오?
형이 국가대표 선수야.
양희찬 선수가 친형이에요?
저 형이.
경기를 많이 안 해봤을까요, 우리 희주 친구는? 굉장히 기대를 해보면서 두 친구 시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회전 경기 시작됩니다.
이다솔 선수
앞발로 한번 노려보는 이다솔. 또 한 번 득점, 얼굴 득점.
이다솔 선수 왼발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오른발 차야지, 오른발 희주야. 그렇지.
다솔아, 한 번에 차면 돼.
아이고, 얼굴 세게 맞았어요.
자,
아이고, 얼굴 세게 맞았어요.
자, 지금.
아이고.
가까이 오른발, 오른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앞발로 밀기 하면서.
한 점 정도는 뽑을 수 있겠지라 했는데 생각했었는데 1점도 못 빼가지고 좀 많이 아쉬웠었어요. 저도 차려고 했었는데 발이 잘 안 올라갔어요.
무릎 앞. 앞뒤로 힘 많이 들어갔어.
복수를 하고 싶긴 한데 한 점 정도는 뽑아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이다솔, 또 한 번 득점, 얼굴 득점 한번 노려보는 얼굴 득점.
이다솔 선수 왼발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빵!
돌아 나와! 붙어서 오른발! 멀어, 멀어, 멀어! 와우!
뭐 하는 거지? 너무 세게 맞았거나 아니면 막 부상 당할 만한 곳에 맞았다거나 그러면 이렇게 카운트를 하거든? 거기서 10초가 지나면은 KO. 그냥 패배하는 거야. 패배가 뭐예요? 지는 거.
지는 거. 다솔 선수 스텝 좋아요, 지금.
이번 얼굴 득점 허용합니다. 또 한 번.
그냥 가면 안 돼요. 지금 앞발 찍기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가면 안 됩니다.
아, 자, 다시.
내 매력 속에 빠져들 때다.